헤어지고 나니까 연애 시절 영상이 성범죄라고?
연인 사이에 서로 찍은 영상, 주고받은 대화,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사건, 모든 게 성범죄로 비화될 뻔했습니다. 의뢰인의 실제 사연입니다. 의뢰인은 당시 연인과 교제 중이었습니다. 함께 숙박업소를 이용하며 두 번의 촬영이 있었는데 촬영은 피해자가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 즉 촬영 사실을 알고 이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별 과정에서 감정이 격해지며 SNS 올린다, 가족에게 말하겠다는 말이 오갔고 피해자는 갑자기 의사에 반한 불법 촬영이다, 영상 유포 협박을 했다고 주장하며 의뢰인을 성폭법 위반으로 신고했습니다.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촬영물 이용 협박 두 가지 모두 중대 범죄입니다. 그러나 사건을 맡은 에이앤랩 변호인단은 촬영 당시 피해자가 카메라를 인지하고 있던 장면, 촬영 후 서로 나눈 메시지, 대화 맥락 등을 모두 분석해 이 촬영이 연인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것이고 유포 협박 역시 촬영물이 아닌 연인의 행동에 대한 말이었음을 철저하게 입증했습니다. 결과는 두 혐의 모두 혐의 없음, 불송치, 연인 사이에서 오간 촬영과 말 한마디가 성범죄가 될 뻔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사적인 관계일수록, 이별 과정일수록 말 한마디가 성범죄로 번질 수 있습니다. 연인 간 갈등이라도 법 앞에서는 기록이 되고 그 기록은 곧 증거가 됩니다. 연인 관계라서 괜찮겠지? 절대 아닙니다. 성범죄 혐의는 초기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정확한 분석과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시다면 전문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세요. 당신의 상황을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는 곳, 법무법인 에이앤랩입니다.